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제가 짝수절 여러분들 홀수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몸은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의 때문에 생명을 얻습니다.
여러분의 영은
얻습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자기 영으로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빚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육신의 빚을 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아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주님의 그 높고 고결한 진리의 말씀이 오늘 저희들의 낮아져 있는, 그리고 저희들 두려워 떨고 있는 마음들 가운데, 저희들 어두워져 있는 마음들 가운데 주님 환하게 비치시고 따뜻하게 비추셔서 저희들 심령들을, 그 얼어있는 마음들을 녹이시고 죽은 영혼들을 살리시고 그래서 지금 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그 놀라운 능력을 친히 맛보아하는 그런 시간 되게 주님이 말씀으로 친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에는 똑같은 단어인데 <clears throat> 뜻을 같이 번역하기 어려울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2절에 보시면 똑같이 두 단어가 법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좀 조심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헬라어로는 둘 다 노모스, 율법이라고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거기 나중에 나온 죄와 죽음의 법은 분명히 구약 성경의 율법을 가리키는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나온 법은 사실 그런 조항이나 법이 따로 없습니다. 그렇죠? 이럴 경우에는 의미가 여기 지금 단어는 같지만 의미를 달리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경우는 다른 부분에서 어떻게 해석되는가 우리가 그것들을 이렇게 유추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짧게 다루고 나갔지만은 7장에 법이라고 하니 노모스라고 하는 똑같은 단어를 어떨 때는 율법이라고 번역을 했고 어떤 때는 법칙이라고 번역했고 어떤 때는 다스리는 힘 혹은 세력, 이렇게 세 가지로 번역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2절 앞부분에 나와 있는 법은 그 세 개 가운데서 다스리는 힘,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그렇게 해야지만 뜻이 통합니다. 그러면 오늘 2절의 말씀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다스리는 힘이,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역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죄와 죽음이 다스리는 율법으로부터 당신을 해방시킨다. 그러면 뜻이 어떻습니까? 명료해지죠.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이 성령의 역사, 성령의 다스리는 이 힘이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까지 죄와 죽음의 억압으로부터 우리들을 해방시키는지를 설명을 합니다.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사실이 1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Period. 근데 여기 동사 정죄받지 않는다는 이 동사는 과거 aorist입니다. 과거 어느 시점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그 이루어진 일의 효력이 계속될 때 쓰는 얘기예요.
이거 여러분들 너무나 당연한 지당한 얘기 아닙니까? 근데 바울이 여기 지금 다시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의롭게 된 그것을 신학적으로 칭의, justifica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justification이 된 그 효과가 지나간 과거나 고작 현재에 국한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오해 때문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게 되느냐면요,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은혜 가운데 선하게 살 동안에는 정죄받지 않는다고 믿어요. 그건 누구나 다 믿어요. 그런데 다시 죄를 지으면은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 전까지는 여전히 정죄 아래 있다라고 생각하는 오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이 사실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정죄 아래에 있는 그 상태로 죽으면은 혹시 구원을 잃지 않을까? 그렇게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만약 그렇다 그러면은 크리스천은 정죄받았다가 풀렸다가 정죄받았다가 풀렸다가 종잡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풀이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정죄받지 않습니다. aorist예요. 과거에 이미 선언된 하나님의 그 선언은 절대 번복되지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뿐이에요. 우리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 아니라 나를 덮고 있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진리를 꼭 붙들어야지만 죄의식이나 자기 비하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스로 가치 있는 거를 입증해 보일 필요도 없고 남이 나를 비판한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예민해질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그럴 때 우리가 정말 거룩하게 살고 싶은 그 성화에 대한 강한 동기부여가 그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정죄당하지 않는 이 진리를 놓치면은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두려움 가운데 억지로 순종하는 거예요. 정말 사랑과 감사의 정으로부터 우러난, 스스로 우러나는 그런 복종이 아니에요. 정말 자녀의 그런 영이 아니라 종의 영으로 얽매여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 어떤 법을 지키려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성화돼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가도록 해야 되는 그 이유가 우리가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이미 인정받았기 때문이에요. 사랑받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이미 사랑받았기 때문이고 지금도 받고 있기 때문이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도 여러분을 사랑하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도리를 어겨서 처벌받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뭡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실망하는 게 더 무서운 거예요. 더 아픈 거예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기쁘게 도리를 다하는 것입니다. 2절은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한지를 보여줍니다. 성령께서 죄의 노예 상태로부터 우리들을 풀어서 자유롭게 하셨기 때문에 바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죄의 정죄로부터 우리는 벗어났습니다. 그것을 칭의, justifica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칭의가 끝이 아니에요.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실제로 칭의된 다음에 죄의 영향력부터 실제로 풀려나가는 그 과정, 그 성화, sanctification이 있어요. 여러분들, 3절 4절은 어떻게 칭의 되었는지와 함께 어떻게 성화되어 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3절에 하나님이 당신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서 속죄 제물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셔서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에 법적으로 죄는 우리가 이제 무효예요. 우리한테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칭의가 됐어요. 그리고 실제로 죄를 없애기 위해서 아들을 사람으로 보내셨어요. 여러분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고결한 목적이 있습니다. 구원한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주님이 죽고 부활하신 목적은 구원한 자들을 거룩하게 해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산상수훈 마태복음 5, 6, 7장에 있는 그 하나님의 고결한 윤리 도덕 기준이 어떻습니까? 그거 도저히 우리는 지킬 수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 지킬 수도 없는 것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셨습니까? 아니요. 그 선포는 바로 우리들이 지향하는 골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성령에 사로잡히면은 그런 상태까지 나아갈 수 있다고 우리들에게 주시는 표준이에요. 그것이 바로 성화의 가장 큰 동기부여입니다. 여러분이 죄를 지으면은 지을 때마다 주님이 사람이 되신 것과 죽으시고 부활하신 모든 목적을 헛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보다 더 큰 동기부여가 어디 있습니까? 바울은 곧바로 이어서 그리스도 안에 또 다른 유익인 죄를 이기는 길을 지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미 본 대로 사람 안에는 구원의 보탬이 되거나 하나님께 순종할 만한 소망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화라는 것도 자기가 스스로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내가 이만큼 해서 너를 칭의했으니까 그 다음부터 성화는 네가 노력하고 애써라. 그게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다스림에 의지해서 주님과 우리들이 함께 동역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성령을 의지합니까? 5절을 보시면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헬라어로 생각이라고 하는 단어는 의도적으로 뭔가에 집중해서 몰두하거나 완전히 사로잡혀서 상상하고 주의를 기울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쉽게 여러분들을 평가해 볼 수 있는 어떤 표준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계실 때 무엇을 생각하세요? 그것이 사실은 여러분이 사는 목적이고 여러분이 진짜로 믿는 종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채우는 것이 바로 결국은 여러분을 만듭니다. 여러분들 죄를 이기는 것도, 그래서 성화되는 것도 생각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을 성령에게 집중하고 성령이 하시는 일에 집중할 때 그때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이지, 우리가 죄와 싸워서 우리 스스로는 도저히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성령에 속한 일을 생각한다는 것이 단지 교회일 궁리하고 경건서적 읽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과 늘 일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성령이 하시는 일에 우리의 모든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모든 전 인격을 열어서 주목하는 겁니다. 근데 성령이 무슨 일을 합니까? 성령은 믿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여러분들 골로새서 3장 1절 2절은 거기 성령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지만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 성령이 하시는 일에 집중한다는 것은 위에 있는 일, 이 땅에 있는 것들이 아니라 위에 있는 것들에 집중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이미 받아들인 사실을 생각하고 그것을 붙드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집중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사랑해서 양자 삼으신 그 사실을 계속 생각하고 그것을 마음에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에 속한다는, 이 성령에 속한 걸 생각한다는 이 5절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의 특권들을 꼭 붙들고 그 사실이 여러분의 생각과 세계관을 지배하고 나아가서 여러분의 말과 행동까지 지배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늘 뭔가를 생각합니다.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육신에 속한 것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이고 거룩하기보다 세속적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사람의 생각을 채우는 것이 그 사람의 삶을 지배합니다. 그런데 어떤 생각은 죽음을 부르고 어떤 생각은 생명과 평화를 낳습니다. 6절이에요. 아무튼 믿지 않는 사람은 그 속에 성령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심판 날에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죽음과 정죄를 finalize 해요. 그러나 바울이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내세나 죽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히려 육신의 일을 생각해서 육신을 따르는 사람이 지금 살면서 당장 겪는 그 혼란과 좌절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기뻐하고 끊임없이 교제하면서 번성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뜻이 아니라 자기 욕망에 끌려서 살면은 원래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해 놓으신 그 삶보다 훨씬 자기는 더 나은 걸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만 훨씬 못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는 고귀하게 살려고 하지만 훨씬 비루해져요. 여러분들 자기 높이고 싶어가지고 늘 자기 자랑해 보세요. 사람이 얼마나 비루해집니까? 여러분들 평화가 아니라 늘 남과 충돌하고 결국 자기 자신과도 충돌하게 됩니다. 자유와 생명을 누리기보다 노예 상태로 결국 죽습니다. 여러분들 이 psychiatrist, 정신 심리학자들이 죄와 중독을 분석한 것을 보면은 누구나 금방 확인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왜 마약이나 죄에 빠집니까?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그 죄나 마약이 주인이 됩니다. 노예가 돼서 결국 자유를 잃고 거기 노예가 돼서 여러분들 중독자들 보세요. 어떡합니까? 결국 자기도 팔아요.
여러분들, 사람 생각은 결코 중립적일 수 없습니다. 하나를 거부하지 않으면 하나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7절에 육신에 속한 생각은 성령의 뜻을 거스려요. 여러분들, 태생적으로 사람의 생각은 죄를 못 이깁니다. 여러분들, 중독을 이기려고 해서 극복하는 사람도 있어요. 설령 극복해도 그 하나님을 향해서 품고 있는 그 적대감은 뿌리 깊은 나무처럼 여전히 그 사람 생각 속에 박혀 있어서 언제 그게 다시 열매로 나타날지 모릅니다. 계속 죄는 자랍니다. 그 적대감 때문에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동료를 잘 돕고 또 복장도 늘 단정하게 하는 그런 비행기 납치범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납치범이 친절하고 단정하는 건 참 좋습니다. 그러나 그놈은 여전히 비행기 납치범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사적인 행위나 단정함 때문에 그 테러 행위가, 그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행위가 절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나 크리스찬은 자기 구원을 위해서 설령 하나님을 향해서도 해야 될 어떤 의무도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성령이 그 사람 속에 계시기 때문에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을 때 그 믿음을 의로 여겨서 성령이 들어와서 그 사람의 영을 살렸기 때문에 성령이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제보다 오늘 하루 더 늙었지만 여러분의 영혼과 생각은 생생하게 정말 그 푸른 상록수처럼 점점 푸르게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 철학이나 이 영지주의자들, 노스틱스들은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는 이원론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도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11절은 그 이원론을 철저하게 배격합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자기의 영으로, 이게 뭡니까? 자기 영이 성령이에요. 여러분의 죽을 몸도, 영혼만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때가 되면 여러분 몸도 성령에 의해서 완전히 새롭게 되고 다시는 아프거나 병들거나 코로나 염려하지 않을 그런 완전한 몸을 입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는 이 원론은 전혀 성경과 어울릴 수 없습니다. 때가 되면 여러분 몸과 영혼 모두 완전해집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여러분이 성화되는 것을 싫어해서 방해하는 죄된 본성이 여러분의 깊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죽을 몸이 살아날 것을 기대하면서 동시에 반드시 그 몸에 죽을 행실을, 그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죄의 본성을 죽이고 몸의 행실을 죽입니까? 여러분들, 이게 죽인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상당히 폭력적인 단어입니다. 그렇게 가차없이 죄된 습관을 온 인격을 다해서 저항하라는 얘기입니다. 결코 죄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 뭐 남들도 다 미워하고 그러는데 나도 미워하고 살지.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에서 거리를 유지하거나 나는 적어도 죄를 이길 수 있어. 누구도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는 최대한 멀수록 좋고 단지 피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함께 어울려서 죄에 빠지는 사람이 있으면 그 관계를 끊으라는 것입니다. 그런 환경이 있으면은 그런 환경을 아주 없애버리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럴 의심이 드는 것조차도 잘라버리라는 것입니다. 전쟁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소극적으로 우리가 죄를 그렇게 죽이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더 적극적으로 죄를 향하던 이 마음속의 동기가 복음을 붙들고 복음을 향하도록, 주님을 향한 사랑이 되살아나도록 우리가 방향을 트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도 늘 기억하는 그 어느 한 분의 경험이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이 성지순례를 갔는데 굉장히 이 마초 스타일의 남자가 같은 이 방을 쓰는 그 이 저기가 돼서 참 속으로 걱정을 했대요. 아, 저는 가는 때마다 좀 여성들 보면은 지분덕거리겠구나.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갈 때마다 이 사람이 사진 찍고 그럴 때마다 꼭 그러더래요. 하, 우리 아내가 와서 봤어야 되는데, 하, 우리가 와서 봤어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생긴 사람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람이 유혹을 잘라버리려고 하는 그게 아니에요. 아내에 대한 사랑이 그 사람을 유혹으로부터 지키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에 대한 사랑이 우리 안에서 새록새록 살아날 때 우리가 그 죄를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12절에 바울은 스스로 빚진 자로 자리매김을 합니다. 육신의 빚진 자로. 그래서 육신에 따라 살 존재가 아니라 13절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살아야 되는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성령의 빚진 자로 자리매김을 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 죄는 자기 연민과 받을 빚이 있다라고 하는 채권 의식에서 자랍니다. 내 몫은 아직 다 못 챙겼어. 하나님도 사람들도 나한테 빚이 있어. 그런 채권 의식에서, 그런 토양에서 죄가 싹트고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스스로나 우리를 가리켜서 빚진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빚진 자, 성령의 역사의 빚진 자. 그렇게 은혜와 성령의 다스림에 온전히 잠길 때 죄에 대한 욕망은 점점 사그러들고 결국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13절에 죽으며 죽이면 이 말은 5절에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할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의 구원만을 생각할 때, 정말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감사의 정으로 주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부드럽게 될 때 결국 그 마음속에 있는 죄의 힘은 메말라 죽습니다. 그리고 죄 자체를 미워하면 죄 역시 여러분을 유혹하는 힘을 잃고 여러분 마음속에 마귀가 구축하고 있었던 교두보가 녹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 스스로를 향해서 끊임없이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날 위해서 하신 걸 보자. 그런데 난 그분을 위해 과연 뭘 하는가? 찰스 스펄전이 산책하다가 새장에 갇혀있는 그 새를 괴롭히는 꼬마를 봤습니다. 야, 너 그 새 어쩌려고 그러니? 더 괴롭히다가 싫증 나면은 죽이려고요. 그러지 말고 그 새 내가 사면 안 될까? 50파운드만 내면 팔게요. 적은 금액도 아니고 애는 지금 농담이었어요. 그러나 스펄전은 선뜻 50파운드를 주고 삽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 그 새장을 들고 강단에 섭니다. 어느 날 주님이 모든 사람을 사망과 저주의 새장에 가두고 괴롭히는 마귀에게 물었습니다. 예, 너 이 사람들 어쩌려고 그러니? 마귀가 서로 시기하고 싸우는 걸 가르치고 그럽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괴롭히다가 싫증나면 죽이려고요. 주님은 그러지 말고 내가 사면 안 될까? 얼마면 되겠니? 마귀는 농담처럼 이것들 사서 뭐하게요? 이것들은 당신 말씀 거역해서 배반이나 하는 것들 아닙니까?
그래도 정 사려면 적어도 당신 아들 목숨값은 내야죠. 그때 하나님은 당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고 마귀 손에서 사서 새 장을 열어서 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홀로 날게 하셨습니다. 근데 해방과 예수 안에서 승리는 이미 확보됐고 선포됐어요. 주님이 한 번 주신 구원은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완전한 승리의 자리까지 주의 성령이 함께 동행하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성령의 음성에 늘 순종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